오늘은 미시세계의 여행입니다. 지금 스테비아 씨앗이 굉장히 작은데요. 지금 이거 열어놓은 지는 일주일이 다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지금 발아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시차가 이제 크다는 거죠. 여기도 보면은 이제 발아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작은 것들. 왼쪽에서 삼분의 일, 아래쪽에서 삼분의 일 되는 부분, 요런 것들이죠. 조금만 더 가면 요런 놈도 있어요. 지금 이거 발아되는 겁니다. 왼쪽에서 삼분의 일, 아래쪽에서 삼분의 일 지점, 이렇게. 이것들은 이제 요거 큰 것들은 이제 처음부터 이제 발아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계속 주는 이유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누워서 나오는 씨앗도 있어요. 이렇게 누워서. 요런 경우에는 아, 이게 물을 자주 주지 않으면 얘는 이제 말라서 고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얘도 인지에 발아되고 있고, 여기 이제 왼쪽에서 삼분의 일, 아래쪽에서 삼분의 일 부분. 그 다음에 얘 보세요. 얘, 얘, 얘. 왼쪽에서 삼분의 일, 아래쪽에서 삼분의 일. 이거 하얀 덩치 있는데 그 위에 보면 이제 파릇한 싹이 이제 보이죠. 요즘도 나오는 거예요. 요것은 이제 여러 가지 그 씨앗이 너무 작다 보니까 환경 때문에, 씨앗이 개인, 개인 개별적인 환경 때문에 발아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이렇게. 요것도 지금 발아가 인지되고 있는 거예요. 왼쪽에서 삼분의 일, 오른쪽 삼분의 일. 요거 보면은 굉장히 힘들게 발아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발아를 끝까지 유도해야 이게 이제, 에, 아, 어떻게 말하면 높은 발아율을 이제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높은 발아율은 씨앗 자체도 있지만 사실은 누가 발아시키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자, 조금 더 재미있게 미세의 세계를 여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작은 씨앗들이 있고, 또 요거 하얀 뒤에 보면은 새로 나오는 씨앗들. 여기 등치 큰 것들은 좀 나온 지 오래된 거예요. 근데 요 사이에 보면은 또 작은 발아들이 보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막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발아가 다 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 끝나고 나면 이것이 이제 파랗게 되는데, 이파리가 커져서 그러는 것도 있지만 작은 씨앗들이 새로 나와서 이렇게 식구가 되면서 높은 발아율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극미시적 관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좀 더 큰 렌즈로 작은 부분을 이제 살펴보는 거죠. 자, 여기는 가만히 보시기만 해도 즐거울 거예요. 아주 작은 이게 새로 막 나오는 씨앗들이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에, 이게는 이제 예, 씨앗이 새로 나오면서, 예, 고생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너무 작게 찍다 보니까 이제 렌즈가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예. 음, 예, 계속해서 아주 미, 극미세, 미시적 세계를 보는 건데, 초점은 잘 안 맞아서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제 큰 것들은 전에 나온 것이고, 이제 밑에 있는 작은 것들은 이제 막 발아가 돼가지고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새로 막 발아되고 있는 중이죠. 잘 보이지도 않지만 이것은 어쨌든 그래도 새로운 생명입니다. 이것들이 자랄 때까지는 계속해서 보습을 유지해줘야 된다, 이제 그런 뜻이죠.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거 이렇게.
그래도
자, 좀 파릇파릇해 보이나요? 요것은 사실은 중간보다는 조금 낮은 발화율입니다. 이 계산하는 방식은 요것을 한 십 등분 하는 거예요. 가로로 한번 자르고 다섯 등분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왼쪽서부터 다섯 등분을 하면 지금 아마 한 손가락 하면 요 정도쯤 될 겁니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되면은 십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럼 그것을 계산해서 그 주수만 센 다음에, 자, 이 십분의 일이니까 열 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배 하면 이제 주수가 나옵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이 전체 주수를 알 수가 있어요. 아직 다 발화된 건 아니지만 이 상태에서 한번 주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가려놨는데 이 정도면은 이 한 그 모판에 한 오분의 일쯤 정도의 면적이 됩니다. 이게 십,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 자, 그럼 요 안에 거를 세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개수를. 예, 아까 얘기한 대로 요 십분의 일 정도, 십분의 일 정도를 세보니까 한 칠십오 개에서 팔십 개 정도 나와요. 그러면 이제 한 판에 예, 칠백 개 정도. 그러면은 육, 칠이 사십이, 사천이백 주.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여기가 대체적으로 처음 뿌렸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한 오천 주 정도 이렇게 보시면 요 주수는 아마 거의 맞을 겁니다.